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Follow me.
우산을 든 남자. <laughs> 아, 그만 나와, 소리가. <laughs> 오빠 신발 맞춰 걷자.
빨리 가세요. 지금 늦었어요.
무단횡단을 일삼는 한인입니다.
늦었어. 뭘 무단횡단이야. 파란불이구먼.
빨간불인데?
어, 그래?
<laughs>
늦었어, 늦었어.
되게 유명한 퍼시픽 몰에 도착을 해서 우와! 씨지브이는 육 층입니다. <laughs> 씨지브이에 도착했어요. 와우, 씨지브이. 저희는 카라멜 팝콘을 시켰고 여기도 콤보 솔로가 있어. 여기는 한국으로 치면 여의도 같은 곳이에요.
미래빌딩.
시티은행도 있고 진짜 이렇게
법무법인.
홍법인도 많고 그래. 한국 식당에 왔어요. 와우, 진짜 여기가 한국인지 자카르타인지. 또 샀어. 어? 저희가 산 거는 이거. 케이크도 하나 샀어요.
오케이. 지금 맛집 찾아가는 길에 물 있다. 일로 가자.
미끄러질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지금 여기 자카르타에서 제일 맛있는 프랑스 음식점을 가고 있습니다.
제일 맛있어?
여기가 일 등이야, 프랑스 음식점.
일 등인지는 어떻게 알아?
그건 내가 정해.
뭐야, 그럼 완전 주관적인 거잖아. 까르띠에.
After you, my lady.
Hi. 저희는 도착했는데 걸어가지고 앞머리가 떠기가 졌네요.
응.
한국말로 돼 있으면 좋겠다. 집중이 안
이게 안 돼?
레몬을 넣어주시고 계시고.
레몬이야. 레몬. 와, 한 스푼 떠보실까요?
제가 뜰까요?
먹어봐, 오빠가. 어? 이거 하, 하나로 두 개 나눈 거?
어. 하나 두 개.
오빠 먹어봐. 무슨 숲이야? 뜨거? <laughs> 아, 미안하네. 와, 스테이크. 야.
Thank you.
오늘은 오빠가 쏜다.
다시 복귀길 찍는 거야?
복귀 중.
여기 여기 시그니처 이거 있지, 여기 여기 오마카세 일 인당 이십이만 원이더라고.
어.
Japanese fine dining.